경기 부진의 영향으로 국내 8개 전업카드사의 연체율이 1.76%로 지난 6월 말 기준으로 10년 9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상반기 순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약 18% 감소하며 수익성이 악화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항목별로는 고정이하 여신 비율이 1.3%로 작년 말 대비 0.14% 올랐습니다. 해당 비율이 높을수록 부실채권 비중이 크다는 의미입니다. 손실흡수 능력을 보여주는 대손충당금 적립률은 106.3%로 집계됐습니다. 금융감독원 관계자는 연체율과 부실채권 비율이 상승했음에도 불구하고 자본적정성 지표는 양호한 수준을 유지하며 손실흡수 능력이 대체로 괜찮다고 설명했습니다. 전업카드사 8곳의 상반기 순이익은 1조 2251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18.3% 감소했습니다. 수익이 늘었음에도 불구하고 비용 증가 속도를 따라잡지 못한 것이 주된 원인입니다. 할부금융사와 리스사 등 비카드 여신 전문 금융회사는 상반기 순이익이 1조 7,829억 원으로 늘었습니다. 그러나 이들도 연체율과 고정이하 여신 비율이 모두 상승하면서 건전성 지표가 악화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금감원은 하반기에도 건전성 악화가 이어질 가능성에 대비해 모니터링을 강화하고 금융사들의 손실흡수 능력을 높이도록 유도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